이재명 대통령은 삼 일 취임 삼십 일 기자회견에서 이번 대출 규제는 맛보기에 불과하다며 수요 억제책은 아직도 엄청나게 많이 남아있다고 말했다. 이 대통령은 주택 공급 정책에 대해선 기존에 돼 있던 것은 그대로 해야 한다. 대신 속도를 빨리 할 생각이라고 말했다. 이어 신도시의 신규 택지만이 아니고 기존 택지를 재활용하거나 기존 부지를 활용하는 방법도 얼마든지 있다고 자신했다. 대신 신도시 신규 지정에 대해선 부정적이라는 뜻을 드러냈다. 이 대통령은 계속 수도권 집중이 문제돼서 주택 문제가 생기는데 새로 자꾸 신도시 만들어 나가면 그게 또 수도권 집중을 불러오지 않냐며 지방 입장에서 보면 목마르다고 소금물 계속 마시는 것이라고 했다. 이어 추가로 신도시를 지정하는 건 지역 균형 발전, 그리고 대한민국의 지속적인 성장 발전 전략이라는 측면에서 검토해 봐야 한다며 대충 어떤 결론이 나올지는 각자 짐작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. 이날 오전 열 시 청와대 영빈관에서 시작된 기자회견은 총 백 분 예정으로 기획되었지만 이 대통령의 답변이 길어지면서 두 시간가량 계속됐다.